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이 되겠습니다. 너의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만복의 근원이 되시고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렇게 주여 십일월 두 번째 주일에 달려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고 찬송하며 영광 돌리게 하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앞에 섰습니다. 모두가 다 말씀에 충만하여 믿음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이렇게 십일월 두 번째 주일에 달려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 위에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통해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힘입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심령대부흥성에 은혜롭게 잘 맞춰서 저도 이제 목이 좀 쉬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많은 시간 시간마다 그런 은혜를 주셨는데 너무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자, 십일월 두 번째 주일이죠. 이제 십일월은 감사의 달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일은 감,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감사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감사의 절기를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 많이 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제 영상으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요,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감사절기를 당해서 하나님 앞에 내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절기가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이번 한 주간 특별히 감사 많이 하시다가 다음 주에 우리 추수감사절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감사하라, 너희는 감사하는 자라고 되라 그랬으니까 늘 감사에 넘치 감사의 삶이 넘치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당해서 감사해야 될까요? 첫째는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우리의 삶이 지치고 힘들고 고난 중에라도 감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려운 삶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녹록지 않잖아요. 참 힘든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려운, 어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솔벤이라고는 아, 솔맨이라고는 이제 화가가 있었다고 합니다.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젊은 나이에 그는 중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의사가 말합니다. 당신은 임파선 결핵을 앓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삼 개월 정도밖에 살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아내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아내에게도 미안하고 앞으로 태어날 아이를 생각할 때도 미안했던 것입니다. 몹시 괴로워하고 있을 때 사랑하는 아내가 그를 위로합니다. 삼 개월밖에 못 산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삼 개월을 허락해 주셨다고 생각하며 우리 감사합시다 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무 원망도 하지 마십시다. 삼 개월이 얼마입니까? 시간적으로 따지면 얼마입니까? 그리고 이제 초로 따지면, 분으로 따지면 얼마입니까? 음? 천국 같은 그 기간을 우리 아름답게 만들어 가자고 그의 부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로지 삼 개월이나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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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부는 기뻐하며 열심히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솔매는 그 그림을 자기 화가이기 때문에 그림을 열심히 그렸습니다. 그가 삼 개월 후에 죽었을까요? 그의 병은요 씻은 싹 낫게 됐더라. 그가 그린 그림에 유명한 것이 있는데 예수님의 얼굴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은 예수님의 얼굴을 그릴 때 대개 자비로우신 하나님, 예수님으로 고난당하신 예수님 얼굴을 그리는데 이분은요 지도력이 있고 강인한 인간성을 지닌 인물로 표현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그림이 유명해져서 수백만 장이나 인쇄되었고 오늘도 많은 가정에 걸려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 개월이 어딥니까? 하루가 어딥니까? 한 달란트도 소중한 것입니다. 모름지기 감사하며 착하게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감사할 일이 너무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만 생각만 바꾸면 더 감사할 풍성한 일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모든 것이 풍요하기 때문에 감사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궁핍과 궁핍한 가운데서도 모든 고난과 풍파를 만나 힘겨운 삶을 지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그 바울은요, 하나님의 뜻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뭔고 하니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범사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일에 좋은 일만이 아니고 나쁜 가운데서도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쁠 때만이 아니라 슬픈 일이 있을 때라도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감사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나눔이 있는 감사가 되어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눔이 있는 감사. 본문 십사 절에 보십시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라고 말씀했습니다. 수장절을 지키는 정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예요? 모든 이들과 함께 수확의 기쁨을 나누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약한 이웃들과 소외된 이웃들과의 나눔을 실천하며 감사 절기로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감사절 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의 기원이 되었던 미국으로 건너간 청교도들이 수확을 했습니다. 감사절을 지키게 되었을 때 그들은 그 지역의 인디언들을 초청을 해서 함께 잔치를 베풀었고 즐겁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절의 정세는 바로 나눔이 있다고, 나눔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이웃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들 교회도 매년 행사를 치고 나면 음, 어려운 교회를 돕는다든지 이렇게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나눔, 우리 감사에 나눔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나눔의 그런 감사절이 되는 은혜로운 그런 감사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헌신이 있는 감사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이때에 값진 헌신이 담겨있는 감사를 준비하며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 하나님은 더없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 힘대로라고 하는 말씀은 적당히 드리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드리는 헌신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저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그런 감사절이기 때문에 시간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헌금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과 정성을 다해서 온 식구들과 함께 정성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부잣집이 있었습니다. 딸이 혼사를 하게 됐습니다. 준비, 음식 준비를 하게 됩니다. 주인은 집에서 기르는 모든 동물들을 불렀다고 합니다. 주인이 말하기를, 에? 이번에 아무래도 거위를 잡아가지고 요리를 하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거위가 얼굴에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주인님, 아닙니다. 저는 큰 알을 낳아주지 않습니까? 저 암탉을 잡으면 좋겠습니다. 암탉이 손을 저었다고 하지. 저는 아침에 아침을 알려줍니다. 꼬꼬대 꼬꼬꼬꼬 꼬꼬대 하고 아침을 알려줍니다. 저 양을 잡으시지요. 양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외쳤습니다. 저는 깨끗한 털을, 많은 털을 제공해 주지 않습니까? 어? 저 말, 말고기 어떻게 말을 잡으면 어떻습니까? 말이 주인님이 말하기를, 주인이 여행할 때 누가 태워줍니까? 저 암소고기, 암소고기, 암소고기 최고지요. 이때 소가 고함을 질렀습니다. 나처럼 농사를 열심히 지어주는 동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동물들은 잔치하는데 동의는 했지만은 그러나 자신의 희생은 단호히 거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잔치와 축제는 좋습니다. 그러나 헌신은 인색해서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와 축제가 기쁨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헌신하는 헌신함으로 준비한 사람들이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아무쪼록 이번 추수감사절은 첫째는 고난 중에라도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감사절기에 서로 나눔이 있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헌신이 있는 그런 감사가 되어져야 되는 걸 기억하시면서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추수감사절 이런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감사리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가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모두 모두에게 성령으로 충만해 은혜 충만해서 기쁨으로 우리 추수감사절기를 지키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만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많이 감사 감사하다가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 치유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으며 가난이 물러가는 치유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으며 하나님의 원수까지는 사랑하는 그런 기적이 나는 기적을 이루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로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